어, 정말 그 밖에서도 정말 편안한 느낌으로 많이 다니신다고 해요. 얼마 전 SNS에도 세 분의 일상 사진이 공개가 돼서 많이 화제가 됐었는데요. 어, 세 분이 함께 지하철 타고 그 잠실 주경기장도 막 가시고, 예. 기차 타고 아, 세 분이 함께요?
걷는 거 좋아해가지고 네, 함께 지하철 타고 공원 걷고요.
아, 네. 공원 걷고, 예, 부산도 같이 기차 타고 다녀오시고, 네.
네. 아, 네.
네네.
아, 그 사진들 저희가 한번 지금 볼 수 있을까요? 다 함께? 준비되어 있죠? 보여주시죠. 아,
어.
아, 참.
아 근데,
너무 예쁘죠?
아, 진- 잘 찍었다. 예, 이거 누가 찍은 거예요? 이게 세 분이 계시는데.
제 필름 카메라로 에, 사실 의상을 맞춰 입은 거예요.
아, 필카로 찍으신 거예요? 오, 느낌. 아, 진짜요?
컨셉을 정해가지고.
저건, 왼쪽은 무슨 컨셉이에요?
왼쪽은 약간 복고 스타일.
예. 아, 복고 느낌으로, 예.
네.
하균 형이 지금 앉아 있어서 안 나왔는데 바지를 거의 여기까지 올리셨어요.
아, 아, 하균 씨가 복고에 그 걸맞게 하려고 명치까지 또 올리셨군요.
네. 아, 네네네. 바지 자체가 네네. 네네.
너무 아쉽네요, 네. 저기 가려진 게. 또, 오른쪽은 그러면 어떤 스타일입니까?
All black 컨셉인데 제가 좀 끼 좀 부렸어요.
돋보이려고.
돋보이려고.
아, 네. 아, 이렇게 또 밖에서 만나실 때만 이렇게 또 재밌게 컨셉도 정하고 굉장히 세 분 정말 케미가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또 어, 편안하게 다니시다가도 힘을 또 팍 줄 때는 정말 제대로 멋을 부리시거든요. 얼마 전에 화보도 찍으셨죠? 우리 그 화보 사진도
네.
아.
준비되어 있는데 한번 다 같이 보죠. 네. 아, 아, 신하균 씨 저 표정. 아, 아, 정말. 저거 어떤 표정이에요?
선배 어떻게 하신 거예요? 어떻게 하신 거예요?
저 무슨 표정이에요, 저거? 너무 멋있다.
한 번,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돼요?
너무 멋있어, 저거. 어떤, 어, 어, 잠깐, 아, 그거 아닌데. 잠깐만.
느낌 많이 다르네요.
저, 지금, 이거 그냥 삐친 건데요, 지금. 그건. 어, 너무 멋있네. 여러분, 너무 멋있죠? 와. 아, 우리 또, 아, 가운데, 광수 씨, 와.
오빠, 입 뭐, 어떻게 한 거예요?
광수 씨 저 표정 뭐예요?
뭐야?
입.
저것도 지금 보여주실 수 있나요, 혹시 지금? 네, 저 표정? 아, 저, 아, 저거 다, 네. 왜 저 표정이 다 안 나오지, 지금? 예. 아니, 저, 어, 너무 어린 왕자 같이 옷도 너무 잘 어울리고, 아, 또 우리 솜씨는 뭐 말해 뭐 합니까?
야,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네.
예. 솜씨 저 포즈, 어느 포즈, 아, 아, 예. 아, 바로 나오네요. 근데, 오늘 <laughs> 서로 이런 모습이 낯설으시죠? 많이? 예.
예, 아유, 잘한다.
예. 아, 잘하시.
어떻게 한 거야, 뭐.
아니, 마를 출신이신데, 저희 그러면은 예, 한번 세 분이 딱 잡고 화보처럼 한번 여기서 나의 특별한 형제 배경으로 해주시면 우리 여러분들도 찍어서 올려주시고요. 제가 한번 멋지게 한번 사진 화보 느낌으로 예.
네네.
아우 솜씨는 벌써 준비되셨네요. 예. 아, 저희 찍어서 네 이제 신하균 씨만 네 준비되시면 바로 사진을 한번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아, 좋아요. 네. 바로 사진 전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뭐 후라시 소리가 계속 났습니다. 네, 광수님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라고 예, 아, 주무시다뇨.
예, 죄송합니다.
네, 좀 편안한 포즈긴 했죠. 네, 오늘의 OOTD까지 저희가 찍어서 올려드렸고요. 어, 나의 특별한 스토리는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 이제 계속해서 다음 코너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우리 다음 코너는 우리 관객 여러분들과 좀 더 같이 호흡할 수 있는 코너 마련했습니다. 나의 특별한 궁금증 시작할게요. 우리 배우분들 TMI는 뭔지 다들 아시죠? 네.
Too much.
Too much information.
Too much information, 뭐 세세한 것까지 이렇게 알아야 되냐 뭐 이런 얘기들도 있는데 지금부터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서 카톡방에 질문을 올려주시면 되는데요. 네, 어, 정말 이런 질문까지? 이건 진짜 TMI 질문이다 싶은 거를 지금부터 올려주세요. 저희가 독특한 질문을 올려주신 분께는 이 코너 이후에 특별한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물하니까 예, 물욕이 좀 있으시네요. 선물하니까 아, 어머 하고 좋아하시네. 예, 예. 예, 좋습니다. 아, 사랑해요 님이 광수행님 오늘 양치는 무슨 손으로 하셨나요? 라고 예, 예, 무슨 예, 무슨 손으로?
무슨 손? 무슨 손으로? 오른 오른손으로 했죠?
오른손으로 했다고. 예, 좋습니다.
네네.
이런 질문들 아주 좋아요.
네네.
이런 TMI 질문들. 네. 아, 우리 손분리의 켄따기님, 동구가 먹은 라면 브랜드를 알려주세요. 라고. 그 미술팀 그 친구가 끓였던 라면 브랜드 혹시.
알 수가 없어요. 뭐예요?
맛있는 라면이었습니다.
아, 브랜드 이름이?
아, 브랜드는, 네, 브랜드, 뭐, 뭐, 삼양이다, 신라?
아니 아니 그 이름이 맛있는 라면.
아, 그 라면 브랜드가 맛있는 라면.
네네.
아, 그런 게 있구나.
아, 맛있는 라면이라고 합니다.
네네.
네, 맛있는 라면이라는 어, 브랜드라고 해요. 예.
어, 이거 재밌는 질문이다.
네네.
광수 오빠 오른쪽 발 엄지 발톱 왜 까매요?
아, 광수 오빠.
이런 재밌는
아, 이분은 저보다도 소름 끼치는 팬분이 계시네요. 정말 세세하게 다 알고 계시네.
네네.
TMI에 맞는 질문인 것 같은데요?
예.
왜냐면 그게 좀 영화에도 나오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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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수영장에서 예, 지금 잠깐 얼굴이 빨개졌는데 신발 신발을 작은 거를 제가 좀 신다 보니까 예, 발톱이 이렇게 눌려서 예, 이제 속이 시원하신가요?
예. 네, 어디 문지방에 찌운 겁니까? 뭡니까? 예. 예. 아. 아, 네. 아, 이제 속이, 속이 시원하세요?
발톱이 예, 오른 예, 오른쪽 발톱이 까매졌습니다.
예, 예. 아니, 그러면은 그 발 치수가?
예. 전 90이요.
아, 아, 근데, 근데 좀, 아니, 키에 비해서 좀 발이 작으신 편인 것 같은데, 90이면, 예.
뭐, 예, 뭐, 뭐 적당한 예.
예, 적당한 것 같아요. 근데 작은 신발을 신으셨군요.
네네.
예.
네네네.
어, 좋습니다. 어, 하균 오빠 손톱 언제 자르셨어요? 라고 예 이런 거 좋아요. 예.
저 그저께 자른 것 같아요.
아 그저께 자르셨다고 또 합니다.
네, 그저께입니다.
예 그저께 밤에 또 창식이님이 어머님 고향은 어디냐고 <laughs> 예 여쭤보셨는데 영화 속 어머님 고향 아니 그냥 실제 그냥
예, 네, 밤에요. 네. 누구 어머니?
우리 엄마요?
예, 저 광수 예, 어, 그냥 우리 광수 씨 어머님 고향 얘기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어머니는 서울 분이십니다.
예. 아 서울이시군요.
예, 네네네.
예, 좋습니다. 네, 우리
광수님 눈썹은 문신인가요? 아닙니다.
아, 눈썹 문신이 아니라고 합니다. 네, 눈썹 문신 아니고요.
네.
네. <laughs> 어, 이응 이응님이 신하균님 신발 신을 때 어느 쪽부터 신으세요? 라고.
앞에 있는 발 먼저 신, 신는 거예요.
아, 아, 항상 앞에 있는 발부터 예, 정해놓고 신지 않고 그냥 앞에 나와 있는 발부터 신는다.
어. 예. 예, 앞에 있는 거, 예. 네네네.
네.
하균 오빠 치약 못 써요?
진짜
이거 저거 브랜드 말하면 안 되지 않아요?
아유 괜찮습니다. 예. 예.
아, 그래요?
네네.
저 흑인 치약이라고요.
흑인 치약이요?
그저 저기 저기 뭐야 저기 태국에 가면
아, 아,
네.
그 있는 게 있어요.
아, 아.
예.
아 태국에서 예, 예.
네네네네.
그
그럼
치약.
음.
직구로 구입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치약 사러 태국을 다녀오시는?
아니 그냥 짜놓은 게 여러 개 있어서 예, 그거 쓰고 있습니다.
아 지금은 그거를 쓰고 계시다고 합니다.
오.
아, 정말 좋은 정보였고요. 좋습니다. 네. 나의 특별한 형수님께서 이거 끝나고 어디 가세요?
아 달리.
뒤풀이 가십니까? 라고. 네.
저희 또 내일 무대 인사 스케줄이 있어서
무대 의상에 있어서.
네.
예 오늘은 예, 끝나면 네네.
아, 이제 내일 또 개봉이기 때문에 오늘은 또 바로, 네. 대구로 돌아가서 쉬신다고 하고요. 네.
어 손분리 머리카락 뺨에 붙었다고 여기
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손불리 머리카락 땀에 붙었다.
네네.
네.
광수 오빠 코팔 때 어느 손 이게 왜 궁금한 거예요?
감사. 예. 코 팔 때 어느 손으로, 예, 손가락을 파시냐고, 예.
예, 어느 손가락 예. 뭐 때에 따라
아, 때에 따라, 예, 그때 기분에 따라, 네, 다 다르다고 합니다.
네네.
네. 아, 좀,
소미 누나 주량은?
어, 소미 누나 주량은? 이라고, 네.
잘 모르겠어요.
셋이 비슷해요.
오, 잘 드시는군요.
네.
예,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면은, 어.
아니,
또, 어, 떤 거에 또 빵 터지셨나요, 우리 솜씨?
아니, 아니.
네.
아.
손블리님 오늘 립스틱 뭐예요? 라고. 네.
어, 여러 개 발랐어요. 아, 더 빨랐어요.
아, 네. 여러 개를 덧바르셨다고 합니다. 네.
다 알려드려야 돼요? 되나?
예, 저희 뭐 다 알려주시면 너무 좋습니다.
어, 음.
예. 어, 엄지발톱 까매진 이유까지 얘기했는데 뭐 못 말할 게 뭐 있습니까?
네.
예, 예.
지금까지 그 누구에게도 말한 적은 없었어요.
예.
네, 저도 처음. 아, 그 치약이 달리 치약이에요.
아.
아,
달리 치약이요? 예.
예, 예.
달리.
저녁 뭐 먹었어요?
아, 이게
예, 저희 셋이 오늘 같이 먹었어요.
뭐, 드- 뭐 드셨나요?
고기, 고기 먹었어요.
오늘 고기 먹고 왔습니다.
고기 어- 어떤 종류
네네.
소고기요.
돼지 소, 소.
안심, 안심 먹었습니다.
아, 안심으로 잡수셨다고 합니다.
네네.
네. 탕수육 부먹 찍먹 예, 우리 하균 씨부터 부먹 찍먹.
음, 반반?
아, 반반. 네, 또 우리 광수 어, 부먹 찍먹 모르세요?
도먹 찍먹? 그게 무슨 말이에요?
우리 이솜 씨?
이거 뭐?
탕수육.
부어서 먹고 찍어서 먹고.
지금 객석에서 역대 가장 큰 야유 소리. 예.
여러분 이게 야유할 일인가요?
부먹 찍먹 뭐라고?
예, 우리 배우님한테 예, 부먹
부먹 찍.
부어 먹나 찍어 먹나.
탕수육 부먹 찍먹. 예.
아, 아 죄송해요.
소스를 부어 먹나 찍어 먹나 우리 부먹 찍먹.
저는 부먹 스타일입니다.
아 부먹 스타일이시군요.
전 찍먹.
예, 예.
찍먹 스타일이시고 예 부먹 찍먹 반반 정말 우리 세 분 합이 좋습니다. 네.
나 이게 왜 바지 입을 때 어디부터 다리 넣으세요?
강소나무 매 아, 예.
<laughs> 신발하고 궁금해하시지?
아까 신발 그분이죠 이거 예.
어.
어디부터 넣으세요? 예.
아니 앉아서 같이 넣으세요.
아 정말 독특하네요.
그렇죠.
예. 앉아서 두 발을 동시에 넣으신다고 합니다. 예. 저도 아, 독특한 질문에 독특한 대답이 나왔어요.
네.
예. 앉아서 두 발을 동시에 넣는다.
보통 어린아이들이 그렇게 입는데, 예, 어머니가,
예. 예, 보통, 그쵸. 어린아이들이 보통 이렇게 요가 자세로 이렇게 입으시는데, 아, 그래서 상상하시면, 예, 재밌으실 것 같아요.
네네.
예. 재, 재밌는 대답 나왔고요. 예.
제 다리 길이 많이 물어보시는데.
아, 솜씨의 다리 길이요?
이- 네, 없어요.
재보신 적 없으시죠? 예.
근데 바지 기장은 무조건 110
110이요?
정도 돼야 돼요.
오. 110 정도로, 예, 110으로 입으신다고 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
105 이상.
105 이상은 돼야지, 네.
네네.
아.
제로님이 하균 아빠 집에서 태어났어요? 병원에서 태어났어요?
하균님, 집에서, 집에서 태어났는지 병원에, 아, 뭐 들은 얘기는 없으신가요, 혹시 그 부모님께는?
제가 그걸 어떻게 기억해요? 아마 병원일 거예요. 예, 병원일 거예요.
병원이겠죠, 네.
예.
병원, 병원일 겁니다.
예.
네. 병원.
제로님 한 번만 더 하면 형 분명히 화냅니다.
네, 네. 병원일 겁니다. 네. 아, 재밌는 거 뭐.
재밌다, 근데 이거.
재밌으시죠?
네.
네.
예. 아, 어디 병원이냐고. 아유, 그렇게까지는, 예, 예. 뭐, 태명, 태몽까지 나오고 있고요. 네. 혹시 저, 공약은 없으세요? 라고 수진이 님이 혹시 공약 거신 거 현재까지 있으십니까? 관객 공약?
아직 공약은 예 말씀드린 적이 없어요.
예. 스리슬쩍 한번, 네.
음.
뭐가 뭐가 있을까요? 그 일단 그 예전에 저희 러닝맨 녹화하면서 만약에 500만이 넘으면 형님이랑
있어요?
다시 러닝맨에 출연.
같이 예 출연을 네네 네네네 처음부터
아, 다시 한번 출연하겠다라고 하셨는데, 예. 어, 그러면은, 그, 혹시나 그냥 갑자기 든 생각인데, 그 엔딩 크레딧에서 세 분이 함께 불렀던 그 노래를, 예, 예.
네네 해피 네
버스킹 한번 해주시면 안 될까요? 예. 공약으로.
음.
네.
뭐 좋죠, 형.
버스킹, 예. 예.
네네.
몇만으로 갈까요, 그럼? 그 해피 버스킹 공약?
근데 여러분들이 아시는 노래랑 좀 많이 다를 수 있어요.
예.
라이브랑 또 다를
예, 예.
예.
수가 있어요.
아무래도
버스킹 때 기계는 같이 못 나오나요? 예, 기계.
네네 뭐 예.
아, 네. 그럼, 예. 다를 수는 있다.
기계를 장
네. 그러면 몇, 몇만으로 갈까요, 버스킹 공약?
네네 몇만으로 갈까요?
뭐 간단하게 200
아, 200만이요?
생각보다 낮은 수치.
아, 정말, 저희 너무 감사하죠.
네네.
예.
아니
아니 뭐 노래야 우린 부르, 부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오, 좋습니다. 예, 박수 한번, 예.
어 네네.
200만 넘으면, 네, 우리 해피 버스킹 하겠다. 어.
아니 그래도 보통 공약이 좀 어느 정도 이걸 넘었을 때 되게 기분 좋게 하는 건데 200만도 물론 엄청난 예, 수치지만 내 기대가 너무 컸었나요?
예, 그럼요. 예, 예, 예.
부르고 싶어서 노래를
아, 노래를 너무 하고
예.
예.
예, 200만 대.
싶어서, 네, 그,
형.
200만 대 이솜 씨가 하면 되겠다.
아 같이 해야죠.
아, 세 분이 같이 하셔야죠. 예. 하규님도 같이 해주실 거죠? 예.
네,
예, 좋습니다. 예.
네.
하규님의 그 어깨춤도 한번, 네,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신하균 14년님이, 어, 발 빼시는 건가요? 하규님 하셨는데, 음, 아닙니다. 네. 하실 겁니다. 함께. 네. 두 발을 다 넣으실 겁니다. 발 빼시지 않을 거예요. 예.
사랑해요님이 광수형님 집 들어오시면 양말 냄새 솔직히 맡는다 안 맞는다 안 맞습니다. 왜 저한테 자꾸 이런 게 궁금한 거죠? 안 맞습니다.
네. 엄지발톱 이후에, 예. 이런 TMI들이 정말 궁금,
아, 재밌다.
저, 네. 아, 뽀로로님이 음치세요? 라고, 예. 혹시.
네.
음, 음치 음치까지는 아닌데 그렇게 그렇다고 해서 뭐 음치가 아니지도 않은
노래를 막 잘하지는 못해요, 제가.
네, 노래를 굉장히 진솔하게 하시더라고요. 예, 진솔하게 노래하시고, 우리 또 솜씨는 음색이, 예, 너무 예뻐서 깜짝 놀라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
예, 예, 예. 아,
예
그 엔딩 크레딧 초반에 목소리 나올 때는 솜씨인지 몰랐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중간에 광수 씨 목소리 나오면서 아, 배우분들이 불렀구나라고, 예.
네네 많은 분들이 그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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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 솜씨 음색이 정말 대단했고요. 네.
5월 1일 날 뭐 하세요? 5월 1일 날 저희 이제 개봉 무대 인사 예 합니다.
네. 개봉 무대 인사 이제 시작하실 거고요, 내일부터. 아, 근데 정말 이게 신진철님이 아까부터 신하균님 돌잔치 때 뭐 잡으셨냐고. 예.
아니 정말 모르겠어요. 이 안 여- 여쭤보질 않았는데 부모님한테 한번 여쭤볼게요.
예. 예, 한번 이제 이번 기회에 예, 여쭤보신다고 합니다.
네.
우리 진철님께서 우리 가족 간 대화할 수 있는 기회를 또 주신 거예요. 너무 감사하고요. 이제 마지막 질문 하나 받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일 마지막 질문 뭘까요?
음? 광수 오빠 우리 이모 닮았어요. 예? 아
아, 그, 그 질문을 끝으로, 네, 아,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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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어머니 이모 닮아.
뭐가 좋을까요?
어, 영화 두 탕, 세 탕각입니다. 이렇게 막간을 이용해서 감사합니다. 네.
이상형.
이상형이요?
이상형.
이솜, 이솜 씨한테 자꾸
아, 마지막 질문.
아,
물어보는 것 같은데.
네.
네?
이솜 씨한테 물어보는 것 같아요.
저요? 아, 저는 저 얘기해도 되나요?
아, 그럼요. 네.
저는 뭐 일단 영화 취향, 영화 보는 취향이 좀 비슷했으면 좋겠고 좀 대화가 잘 통했으면 좋겠고 네 그리고 자상하고 착하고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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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이구, 네. 정말 많아지네요.
네 그런 네 이상형입니다.
네, 그런 분이라고 합니다. 네.
저 다리 꼰다고 골반 괜찮냐고 하시네요.
예, 골반 괜찮으세요, 지금?
어, 세심하시네.
제가 아까 그래서 이렇게 꼬다가 바꿨어요.
네, 그래서 적절하게 바꿔주고 계신다고 하고요.
하균님 이상형.
네.
하균님 이상형.
하균님 이상형을 이제 마지막으로 예, TMI Q&A 시간을
아, 예.
네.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궁금합니다.
아니 저는 없습니다 이상형이.
오, 예.
네.
그만큼 좋은 게 여러분들이 있을까요? 예, 빵긋 웃으시네요. 예. 없다는 건 그만큼 오픈 마인드시라는 거죠.
아, 나 뭔가 억울해.
예.
혜진님이, 예, 혜진님이 뻥쟁이라고.
만나봐야죠. 누가요?
뻥쟁이라고, 예. 거짓말 뻥쟁이다. 네. 아, 오픈 마인드가 아니라 그냥 다 싫다는 것 같은데요. 라고. <laughs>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예. 이렇게 또, 우리 또 배우분들이 너무나 좋아하시는데, 이제 시간 관계상 TMI Q&A를 여기서 이제, 어, 마무리해야 될
네.
네네.
시간입니다.
어, 재밌네요.
네. 어, 재밌으시죠?
재밌었습니다.
아,
이제,
네.
진짜.
어, 정말 마지막으로 우리 관객 여러분들 카카오 TV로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 마지막 인사 해주셔야 될 것 같거든요. 우리 이제 이 시간이 한 시간이 훌쩍 지났어요.
아, 끝인가요? 아, 네네.
우리 솜씨부터 마지막 인사 우리
어유.
네네.
관객분들께 시청자 여러분들께 부탁드립니다. 네.
어, 이렇게 문자 보느라 그 자세, 자세히 못 본 것 같은데, 오늘 굉장히 즐거웠던 것 같고, 어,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어, 또 가족분들, 친구분들, 연인분들, 또 주변 분들에게 많이 추천해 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와주신 모든 분들, 그리고 또 츄잉챗을 통해, 어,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내일 5월 1일 날 나의 특별한 형제 개봉- 개봉합니다. 어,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어, 아, 낮과 밤의 일교차가 심한 다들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우리 마지막으로 하균님, 네.
네, 오늘, 예, 오늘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이렇게 많이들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5월 1일 개봉합니다. 예, 극장에서 많이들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너무 다들 아쉬워하시면서 이진주님께서 하균님 미간에 노숙하고 싶어요. 가지마, 가지마 하셨습니다. 예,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 아쉬워하고 계시는데요. 오늘 참석해주신 배우분들, 우리 관객 여러분들, 늦은 시간까지 함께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어, 봄과 같이 찾아온 영화 가정의 달에 딱 어울리는 바로 그 영화 나의 특별한 형제 바로 내일 5월 1일 개봉합니다. 여러분들 연인과 친구와 가족과 함께 극장 나들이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 지금까지 박지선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앞에 써 있는 나오고 그거 들어가지고.
아,
안 아파?